한번 이거 한번 봐볼게요.
예. 아, 떠오지다. 와.
이 김장에 지금 양념장이 내가 봤을 때 한 20가지 이상 들어간 것 같은데?
예. 그러지. 한 20가지는 들어가죠.
근데 이거,
혼자 이렇게는 못하지.
그러니까 며느리도 뭐한다, 안덕시다더만 올해는 우리 며느리한테 전수해 주게 하는 것을,
당신이 도와주니까. <laughs> 한 몇 년은 내가 해주고 며느리한테 전수해줘야지.
이제 전수를 해줘야지 그래도 하는 것을.
오늘 이렇게 양념 재놓고 오후에 저녁 동안 배추 절여가 일요일날 치다면 되지요. 좋댓구알 부탁해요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.